안녕하세요. 사이언스데이에 참여한 모든 학생분들 환영하고 그리고 반갑습니다. 오늘 선생님은 여러분들과 우주시대를 준비하는 나만의 에어로켓을 소개합니다. 먼저 선생님이 뉴스를 하나 좀, 기사 하나를 좀 소개를 하려고 해요. 화면을 좀 봐주세요. 3월 21일자 과학동아에 소개된 기사인데요. 우주에서 물품 받는 초특급 배송시대가 온다. 아주 흥미로운 기사죠. 중요하고 그리고 긴급을 요하는 그런 물품들을 우주에서 세계 어느 곳이든지 아주 빠르게 배송하는 그런 시대가 상상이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로켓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아주 기본적인 공기를 사용하는 에어로켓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주어진 재료들을 쫙 정리해서 선생님이 안내해 주는 대로 한번 같이 조립해보고 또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를 여러분들 보면은 이렇게 여러 재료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색깔이 파란색일 수도 있고 노란색일 수 있는데요. 요 EVA 폼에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빼서 오른쪽 선생님 노란 색깔 준비가 되었는데 이렇게 좀 다 빼주세요. 빼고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리면은 화면 잠깐 멈췄다가 준비해 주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잘 보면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홀들이 다 있어서 그대로 맞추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난 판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잘 보면 위쪽에 구멍이 잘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위쪽, 아래쪽 잘 보고 위쪽을 이렇게 구멍이 있는 부분을 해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 가지 조각들 중에서 여러분들 여러 조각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있는 이렇게 오른쪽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각이 진 요 삼각형을 이렇게 놨을 때 요걸 갖다가 그대로 이 부분에다가 조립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질 수 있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조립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발사대의 틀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발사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발사될 수 있는 발사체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걸 활용한 탐구 방법들, 이런 순서대로 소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다른 것들을 조립할 수가 있는데요. 잘 보면은 이렇게 오목한 부분들의 모양을 잘 보면은 딱 들어갈 수 있는 거가 정해져 있어요. 자, 화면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죠. 마찬가지로 얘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질 않아요. 크기가 달라서. 그래서 방향을 잘 보고 한쪽에서 이렇게 밀어서 넣게 되면은 이렇게 3단계로 경사진 받침대가 완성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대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조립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발사될 수 있는 그 발사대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도는 사실 아래쪽 거를 이렇게 제거를 하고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손으로 조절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작은 조각들이 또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는 요 순서대로 맞춰서 그리고 여기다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은 해당되는 어떤 요 얼굴 모양처럼 생겼는데, 그죠? 고양이인가요? 요 모습을 일정 거리에 두고 얘를 맞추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활용해도 되고 다른 대상들을 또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양하게 해보기 바랍니다. 자, 요거 치우고요. 자, 요거를 활용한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호스가 거기 준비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은 작은 요렇게 요 정도 크기 한 10cm 정도 되나요? 이 정도의 빨대가 있고요. 요런 호스가, 고무 호스가 있어요. 그래서 고무 호스를 잘 보고 한쪽을 보면은 사선으로 되어 있고 한쪽은 그냥 직각으로 잘라져 있는데요. 사선으로 되지 않은 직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한쪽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밀어서 결합을 해줄 거예요. 그럼 이제 결합이 됐죠. 자, 요거를 잘 보면 여러분들 얘가 약하기 때문에 이 고무를 활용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공기가 발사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무 부분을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옆에서 한번 볼까요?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렇게 된 걸 세워놓은 거예요, 바닥에다가요. 자, 이렇게 되고, 그럼 한쪽 끝에가 결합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 준비되어 있는 거, 요거를 활용할 거예요. 물통을요. 그래서 작은 빈 통이 있는데요. 요거를 활용할 건데요. 여러분들 얘의 뚜껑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 건데, 이 뚜껑을 잘 보면은 위에 이 분홍색 뚜껑을 열겠습니다. 자, 열고요. 가위를 우리가 사용을 할 건데, 저학년 학생들 또 고학년 학생들도 조심해서, 저학년 학생들은 부모님 같이 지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은 가위를 사용해서 이 앞부분을 여기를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잘라줘서 선생님이 미리 잘라봤는데요. 이렇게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서 이 부분에서 공기가 이 호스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가위로 뭐 단단하진 않은데 그래도 조심해서 가위로 제거를 좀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뚜껑 부분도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야 되는데 가위로는 잘 안 잘라져요. 그래서 문구용 칼을 이용해서 잘라주면 되는데 얘가 좀 단단하다 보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굳이 좀 무리해서 얘 자르지 말고 그냥 얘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무리해서 위험하게 하지 말고 요것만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잘라봤는데요. 부모님이 계시면은 같이 저학년 학생들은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도와주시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뭐 결합을 하면 되겠죠? 자, 제거된 부분으로 들어갈 수 있게. 너무 크게 자르면은 이게 좀 헐거워지겠죠. 그래서 끝부분만 잘라서 얘가 어느 정도 밀착한 상태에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발사대는 이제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되고, 자, 이쪽이 발사대고요. 여기가 이제 공기를 압축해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앞부분에다가 발사체를 장착을 하고 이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해서 압축을 가하게 되면은 이쪽 부분에서 발사가 되겠죠. 기본적인 구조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발사체를 좀 다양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이제 단순한 구조긴 한데 발사체를 활용해서 탐구할 수 있는 방법이 참 다양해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빨대를, 일회용 스포이드를요, 빨대하고 스포이드를 몇 개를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일회용 스포이드가 5개씩 넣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스포이드 발사체는 5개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옆에 놓고 보면은 얇은 부분, 경사진 부분, 그 다음에 일정한 부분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일정한 부분이 시작되는 끝부분에 눈금이 하나 있는데 일정한 부분이 시작되는 그 부분에 이렇게 가위질해서 잘라주면 돼요. 그래서 일정한 부분부터 이 발사체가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5개 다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제안해 볼 만한 것은 이제 동일한 거가 5개가 만들어졌는데요. 조건을 좀 다르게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가 공기를 이용해서 로켓을 발사를 하는데 어떤 조건에서 더 잘 멀리까지 날아가는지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발사대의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이 발사체의 조건을 좀 다르게 하는 방법은요. 이런 걸 해볼까요? 글루건을 준비를 해서 요 스포이드 앞부분에다가 글루건에 이렇게 묻히는 정도를 다르게 해서 하나는 조금, 하나는 중간, 조금 더 많이씩 이렇게 좀 변화를 줘서 얘네들의 앞부분을 조금 무게가 다르게 이렇게 한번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선생님 해본 거고요. 여러분들은 다양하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앞부분이 아니라 이 옆부분에 해봐도 좋겠고, 이렇게 도넛 모양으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다 혹시 하면 어떨까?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요 이제 글루건을 가지고 앞부분 변화를 주는 것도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여러분들 잠깐 화면 멈추고 5개를 좀 다양한 방법으로 좀 변화를 줘서 이 발사체를 좀 만들어 주기 바랍니다. 자, 얘는 이제 이렇게 바깥쪽으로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해서 발사가 되게 되는데, 그러므로 이 글루건을 이쪽 아래쪽에, 위쪽, 아래쪽, 중간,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변수를 줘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준비가 모두 5개가 됐으면은요, 이어서 다른 발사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재료 중에 이렇게 생긴 거가 있죠? 자, 이거를 분리를 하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빨대 중에서 얇은 빨대가 있어요. 이렇게 비교적 좀 얇은 빨대가 있고, 그 다음에 검정색 빨대가 2개, 그 다음에 색깔 있는 빨대가 또 하나. 굵기가 보통 요 검은색하고 색깔 있는 빨대가 이게 다 같은 굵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해보라고 넣어드렸는데요. 자, 이 얇은 빨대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얇은 빨대를 가지고 이렇게 생긴 부분에 안에다가 통과시켜서, 자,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 부분을 앞부분이 되도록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있는 재료 중에서 이거 고무 뚜껑이죠. 그래서 고무 뚜껑을 앞쪽에다가 이렇게 마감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얘를 가지고 발사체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얘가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굵기가 얇다 보니까 얘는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으로 들어가고, 아까 만들었던 일회용 스포이드 같은 경우에는 굵어서 바깥쪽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자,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사실 선생님은 이 부분을 위쪽에다 하는 게 좋은지 좀 아래쪽 중간 아래 요거의 위치를 다르게 해서 여러분들이 과연 길이가 훨씬 더 길죠. 그죠? 길이가 훨씬 길은데요. 얘가 과연 얘의 위치에 따라서 어느 정도까지 차이가 나는지 이런 걸 여러분들이 한번 실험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건 지금 하나밖에 안 넣어줬는데요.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빨대가 있으면은 다양하게 글루건을 활용해서 다양한 변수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발사체 또 준비가 됐고요. 자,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검정색 빨대를 넣어줬는데요. 검정색 빨대에 휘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빨대으로 이렇게 입으로 빨아서 먹는 이렇게 꺾어지는 짧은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빨대 짧은 부분을 우리가 로켓에서는 필요 없어서 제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주름이 있는 부분, 끝부분을 이렇게 제거를 해서 이렇게 빨대를 만들어 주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은, 자, 얘를 활용을 해서 좀 그냥 빨대만, 얘는 이제 뚜껑이 없잖아요. 그래서 뚜껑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를 선생님 여기 보면은 글루건으로 막았어요. 한쪽을. 글루건으로 막았는데요. 이렇게 글루건으로 막았는데 두 개가 주어졌죠. 그 다음에 색깔 있는 빨대가 또 하나가 있죠. 그래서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개의 조건을 또 다르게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 앞부분에다가 여러분들 뭐 다양하게 해보는데요. 하나는 글루건을 조금만 끝부분만 넣어보고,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조금 더 밀어서 글루건을 요만큼 넣어보고, 또 색깔이 있는 빨대는 조금 더 넣어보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얘의 길이를 또 변화시킬 수 있겠죠. 앞부분은 동일한 조건으로 해주고 길이를 한 점점 짧게 해서 변화를 주었을 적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실험을 해서 탐구해보면 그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벨크로, 보통 우리가 찍찍이라고 그러죠? 벨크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만져보면 까칠까칠 하나고 하고, 하나는 이렇게 뭐 보슬보슬해요. 그래서 하나는 이 까칠까칠한 건 까칠이라 그러고, 보슬보슬한 거는 보슬이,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네요. 자, 벨크로를 활용을 해볼게요. 자, 우리는 발사를 하는데 일단은 우주시대를 준비를 하면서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목표물이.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뭐 요런 색 타겟을 활용해도 좋겠고, 선생님이 벨크로를 활용을 해서 이 글루건으로 붙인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벨크로에 보드라운 거를 보슬보슬한 거를 붙여봤어요. 보슬보슬한 거를. 그래서 까칠까칠한 부분에 가서 얘가 맞았을 적에, 타겟에 맞았을 적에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발사되는 이 발사체 또는 여기다가 붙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글루건이 붙게 되면은 자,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붙여서 얘가 까칠까칠한 부분에 가서 목표물이 있는 부분에 가서 잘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도록 이런 구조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법도 6개가 있으니까 까칠한 거 6개, 보슬보슬한 거 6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요거를 좀 잘라서 나눠서 더 많은 발사체를 만들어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한번 다양하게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발사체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실제 발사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해보는데, 선생님은 여기서 화면상이라서 날아가는 것까지 보여지진 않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발사대가 여기 있고요. 노란색 발사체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아주 살짝 눌렀는데요. 발사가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르는 압축하는 정도에 따라서 발사가 되죠. 자, 갔다가 <laughs> 부딪혀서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 다음에 얘도 다양하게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되고 다양하게. 그 다음에 아까 만들었던 요 긴 거 있었죠? 이 긴 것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얘도 발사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냥 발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각도, 그 다음에 길이, 그 다음에 앞부분의 글루건에 묻어있는 정도, 이런 차이를 잘 구분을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다양한 실험을 해보면 또 어떤 의미 있는 결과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그냥 재미 삼아서 타겟을 만들어서 이렇게 맞추는, 누가 더 잘 맞추나, 그 조절을 누가 더 잘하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재밌게 놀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타겟을 부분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검정색 A4 사이즈 정도의 우드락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요거를 두 개를 선생님이 이제 길이 그대로 넣어준 것도 있고 일부 몇 명은 이렇게 나눠준 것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요거 그냥 중앙에다 이렇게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걸 반 잘라서 한쪽에는 얘를 타겟으로 만들고 반대쪽에는 아까 요거에 6개가 거칠거칠한 거가 있죠? 까칠까칠한 거가. 그래서 얘를 한쪽에다 쭈룩 붙이고 조금 더 타겟의 면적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얘를 만약에 이제 타겟으로 활용하게 되면은 일정 거리에다 두고 얘가 중앙에 가까이 맞는지 아니면 가장자리에 맞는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점수 계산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평면상에 놔도 되고요. 벽면에다가 수직으로 붙여서 벽면을 향해서 얘가 발사가 돼서 이렇게 굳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요걸 이제 탐구하는 공간에 따라서 적절하게 나눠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뒷부분은 양면 테이프 처리가 되어 있어서요, 붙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붙여서 타겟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일정한 거리, 예를 들어서 2m에다 놓고 또는 3m 또는 4m, 5m 이렇게 놓고 여러분들이 해보면은 그 거리에 따라서, 발사대로부터의 거리에 따라서 어느 정도로 어떤 조건에서 발사가 되어야지 그 거리에 도달하는지 뭐 이런 거 탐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거 가지고 이제 해봤더니요, 이렇게 발사대 그 이제 발사하는 정도, 여기를 누르는 정도에 따라서 한 5m 이상 날아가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고, 방안이 좀 이제 공간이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야외에서 해도 되고, 뭐 넓은 공간에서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주변에 이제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주변의 안전도 고려해서 이 발사체가 사람 향하지 않도록 그런 건 항상 조심해서 진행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글루건 사용할 적엔 항상 화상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발사대를 만드는 방법, 발사대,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발사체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했어요. 발사체, 그 다음에 타겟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첫 번째 발사대, 발사체, 그 다음에 여기에 목표물에 해당하는 타겟이 되겠죠. 목표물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기본 조건이 돼서 에어로켓이 공기의 힘을 압축해서 어떤 조건일 적에 어느 정도 날아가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그냥 놀아도 되고요. 뭐 표를 작성해 가면서 이렇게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해봐도 좋은 탐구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천천히 하나 단계 단계별로 이렇게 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부분의 무게 변화를 통해서, 글루건의 무게 변화를 통해서 변화, 그 다음에 빨대의 길이 변화를 통해서 또 변화를 보고요. 또 발사대의 각도 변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또 비행체의 비행 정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 부분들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이제 응용 실험을 한번 볼까요? 선생님이 이렇게 발포정을 준비를 해줬는데요. 발포정은 식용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먹지 말고, 먹으면 안 됩니다. 먹지 말고 여러분들 실험용으로만 활용을 해주기 바라요. 그리고 선생님이 마시멜로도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마시멜로도 먹지 말고 식용 아니고 실험용으로만 활용을 해볼게요.
자, 마시멜로는 공기 중에 있으면 이렇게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해보고요. 응용할 수 있는 실험들은 여러분들 이렇게 빈 페트병이 있으면은 요 입구에 거의 딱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쪽을 압축시켰을 적에 얘는 어떤 조건으로 날아가게 되는지, 이 재질의 특징은 또 어떤 차이인지 뭐 이런 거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렀을 적에 나가게 됩니다. 선생님 살살 눌렀는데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기 바래요. 자, 발포정 활용하는 거 한번 볼까요? 얘는 물하고 접촉했을 적에 이산화탄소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작은 조각들을 넣고 물을 한번 선생님이 넣어볼게요. 자, 여기 봤더니 이제 기포가 뽀글뽀글 막 발생을 하죠. 뭐 이런 상태에서 얘에 이제 뚜껑들이 있어요. 그래서 뚜껑을 여기다가 막게 되면은 안에서 기체가 발생을 하게 되니까 얘를 이제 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이제 뚜껑에 두 개가 두 단계로 이제 막아지게 돼 있는데요. 아래쪽 부분만 살짝만 눌러주세요. 그래서 얘가 발포정의 양에 따라서 기체가 발생되는 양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공기가 압축되면서 에어로켓 형태처럼 돼서 이 뚜껑을 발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발포정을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작은 조각으로 나눴는데요. 큰 게 들어가지 않으니까 작은 조각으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포가 뽀글뽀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마개를 이렇게 밀어 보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압력이 발생하게 되면은 얘를 에어로켓처럼 해서 지금 <laughs> 발사가 됐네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주변에 물이 묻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키친타올 준비해서 닦아주면 됩니다. 자, 이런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응용을 한번 해보자면은 이렇게 기체가 발생되는 거를 지속적으로 해주게 되면은 계속해서 발사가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구멍을 한번 뚫어봤어요. 옆에다가 작은 드릴로 구멍을 뚫었고요. 여기다가 선생님이 그 공기 압축기가 있는데 그 공기 압축기를 이용을 해서 계속해서 공기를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조금 시끄러운데 여러분들 시끄러우면은 이제 귀 이렇게 잠깐 막고선 소리 줄이고선 들어보기 바랍니다. 동일한 조건이에요. 이렇게 된 거를 뚜껑을 압축 공기를 활용을 해서 얘를 한번 정말로 공기 에어로켓처럼 발사를 해볼게요. 좀 시끄럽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그 자전거 바람 넣는 거죠? 자전거 바람 넣는 건데, 물론 손이나 발로 이용해서 넣을 수도 있는데요. 선생님은 공기 압축기, 자동 압축 장치를 작동을 시킨 다음에 여기 작은 구멍으로 바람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바람을 넣어줬더니 공기가 압축되면서 얘를 밀 수 있는 상태가 정도의 압력이 만들어지면 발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응용을 해보니까 에어로켓이 공기의 압축력에 의해서 발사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양하게 손 펌프 또는 발 펌프 이런 장치 가능하다면 한번 여러분들이 또 재밌는 또 장난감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방법들이 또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다양하게 기본적인 재료들, 발포정, 그다음에 마시멜로가 있고요. 그다음에 타겟에 해당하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의 그 과학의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주시대를 준비하기 위한 나만의 에어로켓, 여러분들 창의적으로 한번 재밌는 또 장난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실험해보고 재밌는 장난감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만들어 보세요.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